여러분, 운이 좋아질 때 나타나는 특별한 징조들 혹시 느껴보신 적 있나요? 운이 상승하기 시작할 때는 주변에 신비롭고 놀라운 변화들이 하나둘씩 찾아오게 됩니다. 마치 운명처럼 찾아오는 이 징조들은 우연이 아닙니다. 오늘은 운이 좋은 쪽으로 흐를 때 우리 주변에 나타나는 확실한 신호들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현상들이 나타난다면 여러분에게도 곧 큰 기회와 행운이 찾아올 것이라는 뜻입니다. 끝까지 잘 들어보세요. 어쩌면 오늘 여러분에게 찾아오는 징조들이 곧 운명의 변화를 예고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첫 번째 징조, 꿈속에서의 강렬한 예지몽. 가장 먼저 나타나는 신비로운 현상은 꿈에서의 강렬한 예지몽입니다. 운이 좋아지기 시작하면 평소와는 다른 느낌의 꿈을 꾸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마치 생생하게 느껴지는 꿈속에서 자신에게 다가올 미래의 기운이나 행운을 경험하는 것 같은 강렬한 느낌을 받을 수 있죠. 예를 들어 꿈속에서 맑고 푸른 바다를 보거나 초록의 숲길을 걸을 때 이것은 운이 좋아지는 강한 예지몽으로 해석됩니다. 특히 꿈속에서 환하게 빛나는 무엇인가를 보거나 평소에 보고 싶던 사람을 만나는 경우 그 꿈이 현실에서 행운의 신호로 나타날 확률이 높습니다. 이런 꿈을 꿨다면 깨어나서 꿈의 이미지를 떠올려 보세요. 꿈속 장면을 자주 상기하면 더 강하게 행운을 끌어당길 수 있습니다. 꿈에서부터 시작된 운이 현실로 스며들게 되는 것이죠. 두 번째 징조, 갑작스러운 소리나 인기척. 운이 좋아질 때 주변에서 자꾸 이상한 소리나 인기척이 들리기 시작합니다. 특히 집안에서 이상하게 문이 삐걱거린다거나 벽을 가볍게 두드리는 소리가 느껴진다면 이것은 곧 운이 움직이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혹시 자신이 아닌 다른 누군가가 방에 있는 듯한 기분이 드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경험을 하신다면 여러분의 운이 큰 흐름을 타고 있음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특히 운이 강하게 흐르는 시기에는 귀에 생소한 소리나 바람 소리조차도 더 또렷하게 들리기 시작하곤 합니다. 이럴 때는 신기하다고 무서워하지 마세요. 그저 침착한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그 순간을 즐겨보세요. 운이 따라주는 사람들이 하나같이 경험하는 징조이니 두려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런 징조가 나타나면 마음을 편안히 하고 주변에 스며드는 행운을 환영해보세요. 세 번째 징조, 뜻밖의 칭찬과 인정이 쏟아진다. 운이 좋아질 때는 갑작스럽게 주위 사람들로부터 칭찬과 인정을 받는 상황이 많아집니다. 평소 무심하던 동료나 상사에게 요즘 정말 잘하고 있어. 내 덕분에 일이 잘 풀린다는 이야기를 듣게 되는 거죠. 뜻밖의 칭찬이 자주 들린다면 이는 여러분의 에너지가 상승하고 있다는 확실한 신호입니다. 이 시기에는 나 자신이 남들보다 더 돋보이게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디를 가더라도 호감과 칭찬이 따라오게 됩니다.
자꾸만 칭찬과 인정을 받는다면 곧 더 큰 기회나 행운이 뒤따라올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이럴 때는 자만하지 않고 겸손하게 모든 칭찬을 받아들이세요. 그런 태도가 더 큰 운을 불러옵니다. 네 번째 징조, 나에게 돈과 관련된 소식이 찾아온다. 운이 좋아질 때는 돈과 관련된 소식이나 기회가 의외로 쉽게 찾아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갑자기 옛 친구가 투자나 재테크 이야기를 하거나 평소 관심 없던 곳에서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소개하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또한 평소에 없던 작은 수입이나 의외의 금전적 혜택이 생기기도 합니다. 복권이 소소하게 당첨된다거나 할인이 걸려 예상보다 저렴하게 물건을 구입하는 등 작은 금전 운이 들어오기 시작하는데요. 이런 기회를 그냥 지나치지 말고 작더라도 소중하게 여기며 자신의 금전적 흐름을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작은 돈이 들어오기 시작할 때 그 기운이 더욱 강해지면 큰 돈이 들어오는 계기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징조, 신기하게 일들이 술술 풀린다. 운이 좋아질 때는 모든 일이 자연스럽게 잘 풀리고 쉽게 해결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평소에는 어렵던 일이 수월하게 진행되거나 예상치 못한 도움이 들어오면서 일이 술술 풀리는 경우가 많아집니다. 이런 경험이 반복되기 시작하면 여러분의 운이 순조로운 흐름을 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운이 나쁘던 때에는 작은 문제도 쉽게 해결되지 않고 꼬이기 마련이지만 운이 상승하기 시작하면 사소한 일까지도 순조롭게 풀리게 되죠. 작은 성공을 통해 점점 더 큰 성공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커지니 이럴 때는 망설이지 말고 계속해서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것이 좋습니다. 여섯 번째 징조, 평소 하지 않던 실수를 해도 결과가 더 좋아진다. 운이 좋아질 때는 평소라면 신경 쓰지 않는 실수를 하더라도 오히려 더 좋은 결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갑작스럽게 실수를 했는데 그 실수 덕분에 더 나은 기회가 생기거나 예상치 못한 결과가 나오게 되는 거죠. 이러한 현상은 운이 좋아질 때 나타나는 매우 신비한 징조 중 하나입니다. 예를 들어 메시지를 실수로 잘못 보냈는데 그게 오히려 좋은 인연을 만드는 계기가 되거나 회의 자료를 깜빡했는데 회의가 연기되어 오히려 더 완벽하게 준비할 시간이 생기는 경우입니다. 실수가 오히려 좋은 기회를 만들어주는 경우라면 여러분의 운이 강하게 상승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럴 때는 실수마저도 행운의 신호로 받아들이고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세요. 마무리하며 이 징조가 나타난다면 여러분에게 행운이 찾아올 때입니다. 운이 좋아질 때 나타나는 징조들, 이 글을 읽으면서 여러분도 공감이 되시나요? 이 현상들은 하나같이 큰 변화와 행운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들입니다. 운이 좋은 쪽으로 흐르는 시기에는 무심코 지나쳤던 순간조차 큰 의미를 가집니다.
여러분의 삶에 이 징조가 찾아오고 있다면 곧 운명이 열리고 있음을 믿으세요. 그리고 이 징조를 느낄 때는 기쁜 마음으로 새로운 기회를 맞이할 준비를 하고 감사의 마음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운이 좋은 흐름을 탈 준비가 되었다면 곧 여러분의 인생에도 큰 기회와 행운이 찾아올 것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징조들이 여러분의 일상에 찾아온다면 곧 대박의 기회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을지 모릅니다.